네, 겨울철이 다가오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드는 이 걱정 중에 하나가 피부가 당기는 건조 현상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내 피부에게 무관심했던 분들을 위해서 김명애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가워진 바람에 수분이 부족해지고 피부가 자꾸 건조해지는 것이 제가 막 느껴져요. 그렇다고 또 매번 피부 관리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좀 더 손쉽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있을까요?
네, 생활 속에서 만드는 습관만으로도요, 충분히 피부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97%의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3%의 사람들만이 행동에 옮긴다고 합니다. 부지런히 움직이고 생각 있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을 생기 있게 만들기 마련입니다.
예.
날씨가 차가워지고요, 피부가 급격하게 건조해지고 나서야 급한 마음에 사람들이 피부 관리에 신경을 쓰시는데요.
예.
과다한 비용을 투자해서 하는 관리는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은 3%의 행동파가 되어서 노력만으로 얻어지는 그런 예쁜 피부 만들기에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은요, 세안법을 다시 한번 꼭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건조한 피부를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잘못된 세안법입니다. 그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이 뜨거운 물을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예.
뜨거운 물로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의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당연히 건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수를 하고 나서 비눗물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헹궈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정력이 강한 비누는 절대로 쓰지 않도록 천연 비누를 쓰거나 자극이 아주 적은 그런 피부에 자극되지 않는 그런 비누를 써서 꾸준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손가락에 힘을 빼시고요.
예.
물리적인 자극이 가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거품을 충분히 만들어서 거품을 얼굴에 얹어서 그 거품이 노폐물을 지우도록 그렇게 세안을 해야 되겠습니다.
거품을 얹어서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딥 클렌징 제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떤가요?
네. 그러니까 딥클렌징 제품이 세정력이 강한 게 많아요.
예.
그래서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정이 강하지 않은 걸 충분한 시간을 둬서 저절로 떠오르게 하는 방법. 항상 강조하는 게 자극받지 않도록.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그 작은 자극이라도요, 결국 쌓이면 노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자극을 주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수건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수건도 거칠거칠합니다. 그래서 자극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수건을 닦고 나면 바로 건조되니까 물기가 마르기 전에 기초 제품을 바르는 것이 수분을 보충할 수 있는, 수분을 머금을 수 있는 그런 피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건을 아예 사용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건가요?
네, 정말 사용하지 않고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바로 스킨을 바르셔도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참 쉽고도 신기한데요. 이 세안할 때 이 세 가지만 기억을 해준다면 촉촉한 피부를 갖는데 항복할 수 있다는 거군요. 이 세안은 이제 알았고 또 어떤 것들을 더 챙겨야 될까요?
생활 가운데 꼭 지켜야 할 보습을 위한 습관을 이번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나도 흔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하니까요. 하루 8잔 이상 물 꼭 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날씨가 건조해지면 공기에 수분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선가 공기는 수분을 빨아들이려고 하기 때문에 내 얼굴에 있는 수분조차도 뺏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을 먹지 않으면 우리 피부는 당연히 건조함을 느끼게 됩니다.
예.
그래서 물을 계속해서 마셔서 수분을 공급해 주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수분이 없으면 우리의 얼굴에 수분이 빼앗기니까 수분을 보충해야 돼요. 그래서 가습기 사용을 꼭 생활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가습기 관리는 사실 너무 귀찮아요. 하지만 난방기구로 인해서 너무 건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실내 습도를 위해서 꼭 가습기를 사용해 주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또 얼마 전 또 가습기 살균제 문제도 있고 또 집에 당장 가습기가 없는 경우도 있을 텐데 굳이 가습기를 사용하지 않고도 또 공기를 촉촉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나요?
그렇죠. 당연히 예전에는 가습기가 없었잖아요.
예.
근데 주전자에 물을 끓이는 그런 구시대적인 발상도 있겠지만 어쨌든 빨래를 충분히 널고 또 집에 어항이나 그런 인테리어를 이용해서 물기가 있는 것들을 많이 놔주게 되면 아무래도 건조함이 덜하겠죠.
예.
소금기가 우리의 수분을 빨아들인다고 하죠. 그리고 카페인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을 멀리하는 습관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굉장히 깨끗이 씻어보겠다고 샤워나 목욕을 굉장히 자주 하시고 오랜 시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 장시간에 걸친 목욕은 수분을 당연히 너무나도 빼앗기게 되고 피부에 자극을 주기 마련입니다.
예.
그래서 언제나 자극이 없고 과하지 않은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계속 이렇게 강조를 해주시고 있는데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함, 또 어떤 것들을 알아둬야 할까요?
맞습니다. 이번에는 화장품을 구입하지 않고 가능한 우리의 수분을 간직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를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예.
주 한 1회나 2회 정도 먹다 남은 오이를 이용해서 팩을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집에 꿀 없는 집 별로 없어요.
예.
꿀을 이용해서 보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포의 기본 단위가 전해질하고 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흑설탕을 녹여가지고 클렌징하면 피부의 성분으로 같이 하기 때문에 자극이 없고요. 그 다음에 꿀도 당이기 때문에 그런 것 자연 팩을 이용해서 하시면 수분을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샤워할 때 우유 먹다 남은 것들 있잖아요. 상한 우유도 있어요.
예.
네, 그렇게 가볍게 우유로 마사지만 해도 수분 보충이 되고 또 우유는 미백하고 탄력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녹차 있잖아요.
예.
저희 티백 녹차 많이 먹잖아요. 버리지 말고 모아놨다가 우려서 마지막 세안할 때 헹구기만 해도 탄력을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비싼 돈을 들이지 않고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주위에 많이 널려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 습관이 안 돼 있죠.
예. 네, 맞아요. 이 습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 속의 습관들로 촉촉한 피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참 어찌 보면 간단해요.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쉽게 촉촉한 피부를 만들 수 있는데요.
너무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마무리 말씀해 주시죠.
네. 습관은 운명을 부른다고 했습니다. 예쁜 피부를 갖는 것은 관심, 그리고 지식, 그리고 습관입니다. 사실 본래부터 나쁜 피부는 없습니다.
예.
우리가 사실 망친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내 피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사소한 식습관과 또 좋은 생활 습관을 적극적인 행동파가 되어서 건조한 피부에서 촉촉한 피부를 가진 여러분이 되어서 뷰티 지수를 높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쉽게 찾아 챙겨 먹을 수 있는 것 바로 귤입니다. 이곳저곳에서 또 팔고 있죠. 수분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또 비타민 C의 섭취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C가 풍부한 야채와 또 과일을 충분히 섭취를 하면 피부뿐만 아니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피부 보습과 또 탄력에 중요한 요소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를 단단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이 비타민C는 몸에 좋다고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몸 밖으로 배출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비타민C는 한꺼번에 많이 먹지 말고 몇 번씩 나누어서 먹어주는 것이 좋다는 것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비타민C를 식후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날씨 속에서 지혜로운 헬로웨더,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